883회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8, 32, 37, 44, 33. 뭐 나름대로 뭐 좀 32, 37, 뭐 32는 뭐 쭉 밀어서도 해봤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로또지를 다 하고 아차 44로 풀어야 되는데 요 부분이 많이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영상을 이제 3개 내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죽을 판 살판 올라왔는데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 까마득한 곳에 올라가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 갖고 영상 3개를 올렸던 영상을 내렸죠. 그래서 아, 당번이 바뀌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까마득하게 올라간다는 것이 저는 이제 1세로로 처음에는 이제 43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풀려고 계속 생각을 했었거든요. 결국은 이제 이 세로에서 이렇게 계속 까마득하게 올라가고 뭐 이러는 거 당번이 나오게 됐습니다. 30번대 강세 이런 거. 20번대 약세는 교실에서 이제 담배를 피웠다는 그 꿈이 있었죠. 그죠? 거기에서 예전에도 그렇고 경험수에 해당하는 부분이 됩니다. 우리 이제 식구들 좀 꿈 중에는 뭐 그릇을 포개서 놓는다든가, 일전에 제가 이제 술잔 컵이 이렇게 포개져 있는 거, 그때도 이렇게 어느 라인이었던가 기억은 요 부분이었던가 이렇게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세 수씩, 저번에 네 수나 걸렸다. 네 수나 걸렸었는데 요번엔 이렇게 또 세 수가 걸렸네요. 뭐 키가 커서 뭐 거의 뭐 천장까지 닿는다는 꿈도 있고, 또 뭐 비행기가, 헬기가 나는데 자꾸만 낮게 난다는 숭. 그래서 이 헬기 비행기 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자꾸만 낮게 난다라는 우리 식구분들 꿈도 있었고, 뭐 그런 대로 좋았습니다. 이쪽 라인, 이 라인, 이 세로 라인이 참 좋았는데. 자, 월요일 꿈. 요 저가 이제 처음에 풀기 잘못 시작한 것이 바로 요 생삼겹살. 요것을 17로 풀어야 되느냐. 여기 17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17이 있고. 17로 풀지 말고 그냥 33, 삼겹살 33 이렇게 풀었으면 좋았을 걸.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걸쳐놓은 사다리, 바로 이 부분이에요. 사다리 부분, 사다리 중간 즈음에 올라, 결국 그게 보벌 22 위치인데 저는 계속 43 생각하느라고 그쪽에서 1세로 라인에서 수가 나오는 것 그쪽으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허공이 이제 보여갖고 그 윗부분이 맨 위에 1 가로 라인이 없었는가 봅니다. 책상 다리 앉고 다리 꼬고 이런 거는 1끝수가 부족합니다. 귀체조 한다 그랬는데 뭐 귀체조 같은 귀 22 보벌에 해당하고 뭐 국회의원들 보통 18 내지는 34, 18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나왔으니까 이제 곧 연관해서 또 당번들이 나오겠죠. 예, 그런 이제 운동 체조, 뭐 요가 이런 거 해보니 뭐 싱거워. 그러니까 결국 15가 싱겁다는 얘기가 되겠죠. 친구, 큰 친구 역시 위아래 수가 잘 나오네요. 최가 나와서 최가 요번 주에 많이 보였죠. 그래서 끝수 6 사라지고 승, 연번, 위아래 연번, 위아래 연번 이렇게 잘 만들고 가로 연번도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름자 풀이. 제 꿈에서는 이름자 풀이가 참 좋은데 다른 식구들 꿈에서는 잘 그렇게 쉽게 찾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여기 쭈그리고 앉는 거 22 형상이고 역시 1 끝수가 불안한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서 빈 빛이 보인다 해서 빈빛 요 37, 버튼 누른다 32, 법무 1, 22. 야, 화를 낸다, 화를 내는 수 중에 하나 22, 법적 조치 고소하겠다 22, 큰아들 임신건으로 해서 쌍둥이 수가 22, 33, 44. 어머나 엄청나게 나왔네요. 이탈리아도 그렇겠지만 이것도 있을 거예요. 상징수요. 암벽산 33, 흙을 허물어 44. 왔다. 동명이인, 그쵸? 미영, 미영 역같이 나왔, 아, 역같은 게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표현이 이상하게 나와버렸네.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름이 이렇게 같아요. 동명이인 44, 뭐 이런 거 금전적인 건 기억이 안 난다고 했고, 봉고차도 떠나버리고, 교회는 저는 안 갔으니까 17하고는 거리가 멀습니다. 국어책 읽듯이 번갈아 읽는다. 국어책을 본 것이 아니고 읽고 뭐 이러니까 16과는 거리가 멀어진 표현이 됐습니다. 자, 이런 거. 그 다음에 영어 글씨 제대로 읽지 못하고 뭐 그래서 뭐 3이 제대로 읽히지 않은 걸로 풀이를 하면은 될 듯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걸리 마신 뒤, 막걸리 얘기 나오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18, 병으로 이제 생각하면은 이제 24인데 24가 제가 뭐 술 마시고 뭐 이래갖고 그쪽으로는 안 나오고 막걸리 이야기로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떡 해갖고 팔구수 좀 불안하게 봤는데 그래도 18이 나와줬네요. 이 부분입니다. 20번대가 경험수에 해당하는 거. 그 교실에 뭐 담배를 피워 냄새 난다든가, 감히 고등학교 교실에서 그래서 20번대가 사라지고 교실 27은 당연히 사라지고 담배 피워 20도 역시 당연히 사라집니다. 파리 벌도 아닌 것이 몇 마리 머리 위에 있다. 머리, 머리, 구 그냥 나왔네요. 요번엔 구를 많이 찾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이 44를 얘기하는 거고, 종이에다가 꿈, 기억, 그림 그리는 거 역시 그림 그리는 행위 18이나 34, 그 중에 18이 나왔습니다. 소녀와 가로등 모창하는데 뭐 앨범 하단 역시 하단 부분에 어떤 근데 글을 넣는다, 이 글을 쓰는 것도 아니고 넣는다고 꿈 기억을 제대로 못했던가 봅니다. 요 논두길 자체가 32, 32에 해당합니다. 그 외에는 뭐 쭉 뭐 패턴과 연관됐고 뭐 발을 쓰지 않아서 뭐 11가 뭐 불안하다든가 뭐 등등 뭐 이런 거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이제 그 건물 내려가야 하는데 쉽지가 않아. 뭐 쭉 내려가는데 벽 손잡이 돌출 2개 있다. 이게 아마 22 부분인가 보죠. 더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병자 나왔네요. 아우를 병자에서 쌍둥이 수 연관해서 나왔습니다. 악수청에서 합니다. 저를 외면해요. 그래서 외면하려고 했어요. 어쨌든 이런 부분은 이월수하고 연관시켜서 보셔야 합니다. 이월수 요번에 2개 나왔나요? 44하고 18 이렇게 나왔던가. 악수 3이나 33 연번. 제대로 나왔죠? 얼굴에 볼 위치 점 있어요. 단번 대수 그나마 9 하나 있네요. 역시 큰아들 3, 2, 5, 2, 1, 8. 또 큰아들 18 프로필에 걸렸습니다. 사진 찍는다 이런 것도 역시 18이나 34 그 중에 18 잘 걸려줬습니다. 바지단에 붙은 자크, 뭐 자크 단추 이런 게 32 상징에 해당합니다. 바지단 접고 이러면은 32 가로 부분이 불안하다고 하는데 오히려 이쪽을 만지고 뭐 이렇게 강조한 부분이라고 보셔야 되는 것 같네요. 점심 상징수는 2나 44에 해당합니다. 2나 44. 그러면은 4 나와 주었네요. 자, 이제 국밥도 역시 상징수가 32에 해당합니다. 세 그릇을 차려주셨다. 세 그릇. 그러니까 30분대 뭐 한 그릇, 33 또 한 그릇, 34 또 한 그릇 이렇게 간 것도 좋지만은 그러니까 32, 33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세 그릇에서 30번 대수가 세 개가 걸렸다는 거 중요한 부분이었네요. 그죠? 이 부분에서는 뭐 매형적으로 좀 생일수로 연결시켜 봤는데 제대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손 씻고 해서 나온다고 했는데 또 역시 나오지는 않았고, 이 부분 이제 칫솔 들고 뭐 이런 부분이 이제 단번대 부분에서 조금 그렇고 색깔과 연관해 가지고 뭐 걸렸던가 봅니다. 준해원 표지, 뭐 해골, 뭐 마크, 뭐 이런 거 있는 거, 이런 것들도 40번대하고 연관시켜 봐야 되는지 그렇습니다. 이제 가스레인지 19가 나오는데 불은 꺼지지 않은 상태이지만 이제 교체하려고 그러고 뭐 그런 겁니다. 이 부분 이제 여기다 이제 뭐 한쪽 팔을 들고 한 가스통을 들었고 뭐 이렇게 하면 좋았을 건데 여기서 좀 표현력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한자 써달라 하기에 바르게 써준다 하는 거, 요 부분 또 뭐 글씨하고 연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 한자 성어는 기억에 잘 안 난다. 결국은 한자 성어는 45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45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뜻이 되겠죠. 뭐 이 정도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레모, 뭐 미싱, 바느질, 뭐 바느질 26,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고 또 뭐 했는데 그냥 옷 수선집, 그러니까 요 수선한다. 그래서 바느질하는 게 26에 있지만은 또 수선집은 37에 있습니다. 근데 뭐 군대 개념 뭐 이런 거에는 어두운 시간 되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뭐 담뱃불로 손을 지진다, 뭐 손이 이상해졌다, 32도 프로 되겠지만 요거 보통 이런 또라이 같은 그 행동을 하고 그럴 때는 44로 푸는 게 좋았는데 거기까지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44 상징수 찾아가시면은 그런 의미의 단어가 나올 겁니다.
계속 군 얘기, 뭐 어두운 숲속 얘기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26 이런 것들은 아니다 이런 걸 보여준 거겠죠. 어두운 곳이니까. 뭐 친구 얼굴 험상궂은 거, 뭐 얼굴 수가 18이 있다 그러는데 저는 잘 모릅니다. 얼굴 수도 하나 18 머릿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염하는지 뭐 하는지 마사지 37 그대로 나왔죠? 등에서부터 시작해서 엉덩이 24 그 부분 쭉 내려가는 부분에 소독약을 바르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페인트 칠한 거나 거의 매한가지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 등에서부터 엉덩이 있는, 그러니까 20번 대수가 결국 페인트 칠을 사람에게 body painting 하는 것도 아닌데 소독약 바르고 그랬으니까 색칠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약세. 이번에는 20번대가 완전히 제외로 나왔습니다. 자, 역시 마사지 37. 그 다음에 건너편 문가에 사람들이 있고, 요런 거 사람들이 문가에 이렇게 지키고 있고 이럴 때는 이제 44. 일전에도 좀 엄한 놈들이 43, 44, 45 나올 때 거기서도 44 문가로 가지 못하고 있을 때, 근데 34도 나왔지 않습니까? 거기서도 역시 문가에 이렇게 사람들이 서 있을 때는 44 문지기 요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자친구 최가 또 계속해서 육끝수 없다고 또 계속 보여줍니다. 눈을 마주쳤는데 눈 마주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 이와 연관된 상징수는 23도 사라지고 또 25도 사라지고 그랬습니다. 자, 요번에 이제 입안 가득 물은 거를 뱉으려 했다. 이게 결국 많이 뱉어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월수가 두 개씩이나 나왔네요. 여기서 좀 빠졌던 게 뭐냐면은, 먼저 여기서 어쨌든 물로 씻겨내서 잘 이제 내려가지 않는 부분, 요건 뭐 그대로 남았으니까 이월수라고 보고, 그런데 제가 여기서 거기 싱크대에 그릇들이 있었다, 이 부분을 빠뜨렸습니다. 가만 생각하는 게. 그러면은 30번 대수를 몇 개 더 생각할 수 있었는데, 요 부분은 제가 기억해서 써놓지 않은 걸 좀 애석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뭐 청주 지역, 뭐 청주대, 뭐 청주 지역은 43 상징수인데, 그렇고, 뭐 가락국수 끝수 3하고 연관해 갖고 33이 나왔네요. 포장마차 그대로 18 나왔죠? 국물이 설설 끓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또 끝수 0이 다 사라졌습니다. 빵장이 꿈이 이렇게 대단한가 봅니다. 자, 뭐 지갑에 떡하니 뭐 이런 거 쭉쭉쭉 뭐 그렇습니다. 이건 다 보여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KTX를 타고 단풍 든 산을 봅니다. 경치가 아름답다. 뭐 단풍, 낙엽도 상징수가 33에 해당하지만 이 경치가 참 아름답다 이럴 때는 상징수가 32에 해당합니다. 32. 하나 또 기억하십시오. 동승자들이 정치인인가 보다. 역시 정치인 뭐 18 연관해서 풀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그냥 뭐 36 기차를 탔으니까 36 가로에 있는 수 중에 하나 걸린 거는 37 하나 걸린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 다음 이제 금요일 꿈입니다. 뭐 조영식 선생님 해갖고 이제 뭐 신에 또 가깝다고 선생님 꿈, 제가 이제 카페 운영하다 보니까 저를 이제 호칭을 뭐 현직에 있을 때도 선생님이었지만은 뭐 유튜브 하면서 유튜버가 돼서 또 식구들 또 모으고 이래서 하다 보니까 저를 이제 선생님이라고 계속 호칭해 주네요. 꿈에 저를 뵀답니다. 제 11월 5일 생일수는 계속 제가 술을 마셔가지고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단지 저를 선생님으로 기억해 주시는 우리 식구분들, 그래서 제가 선생님 대표 상징수 18이 나오고 신에 가깝다 했는데 저번에는 귀신처럼 잘 맞춘다 그래갖고 뭐 45가 나오더니만 요번에는 22 귀신에 해당하는 그쪽으로 또 걸렸네요. 이것도 참 신기합니다. 이 부분도 역시. 그 다음에 뭐 풍물패 놀이 뭐 요런 거, 뭐 18, 뭐 34 내지는 45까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이 부분은 18이 나왔습니다. 뭐 손에 무엇을 들었는데 뭐 손에서 나는 소리, 그래서 33인가? 손도 3이고 소리도 3이고, 자, 이 부분은 좀 제대로 풀리지는 않은 듯 합니다. 손바닥으로 10으로 풀었으니까 잘 못 푼 듯해요.
자, 이제 스탠 대접 술을 마시고 뭐 또 검정 반바지 차림에서 이제 한 명이냐 두 명이냐 해서 한 명 정도 그 중에 단번대수 반바지 차림 보이면은 단번대 수가 있답니다. 몇 명이냐? 한 명? 9 하나 나왔네요. 중요한 거는 검정색 끝수 3, 그 중에 33으로 나왔습니다. 태평소 부시는 노상백 선생님 완전히 취해서 피리 부시는 6은 안 나오고, 태평소 취, 9, 취, 불취, 불다, 3, 9 해서 39도 완전히 취해서 안 나왔네요. 자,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옮겨간다. 요 부분에서 조금 제가 뭐 풀이를 잘 못한 것 같아요. 이게 저는 뭐 43이냐 44냐 뭐 왔다 갔다 하다 요 부분에서도 저도 잘 못 풀었습니다. 결국은 43을 밀고 마킹을 하고 결국 나중에 44 후회를 했습니다. 후회해봐도 다 지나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공무원 찬수 술 마십니다. 공무원 42가 술을 마셔요. 그러면 안 되죠. 엄한 짓거리 하니까 42 아웃. 자, 여기 스탠대접 40번대에서 얼음 조각 하나 또 있네요. 얼음 조각도 4. 그래서 스탠대접도 40에 4, 44. 아따, 아쉽군요. 자, 종환쌤 퇴직 후 연락이 없어요. 23 연락이 잘 안 되네요. 바이러스 감염이 되었나 봅니다. 자, 이제 토요일 꿈 인천도 상징수 32. 여기 아치 형태로 계속 보여주고 있다. 아치도 32. 나무 안 보이는 산 제 경험수로 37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33이나 37로 푸셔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뭐 어떻게 33과 37이 같이 나왔네요. 32, 33, 37, 아이고 제기를. 6월 항아리 하면은 43인데 항아리들이 쭉 있어갖고 여기서 아차 44인데 이렇게 아쉬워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뭐 아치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빵장꿈 복기가 끝났습니다. 이제 드릴 말씀은 이제 이번 주는 이제 끊고 하겠습니다. 양해를 하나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좀 꿈을 쉬어볼까 합니다.
참 우리 애청 구독자님들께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꿈을 좀 쉬어볼까 해요. 워낙 많은 분들이 로또지 올려드리니까 제 꿈 올리는 것도 참 뭐 어떻게 생각하면 부끄럽기도 하고 좀 그렇네요. 그래서 뭐 사실 선생님 좀 뭐 꿈 올려주십시오. 뭐 그러신다면은 어쩔 수 없겠지만서도 어쨌든 간에 댓글 많이 주십시오. 그럼 뭐 어떻게 생각은 해 보겠습니다. 한 뭐 늦어도 금요일 날 뭐 오후쯤 되면은 꿈을 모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떼를 쓰시면 할 수 없고 영상 만들어 드려야죠. 제 식구만 챙겨갖고 되겠습니까? 제 유튜브 영상 애청해 주시는 분을 위해서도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서로 이제 꿈을 가지고 다른 채널처럼 뭐 숫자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꿈을 가지고 서로 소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댓글을 꿈과 함께 주십시오. 꿈으로 소통을 하고 그러면서 식구로 모실 수 있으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애청해 주시는 구독자님, 뭐 서로 마음 터놓고 소통한다 그러면은 식구로 가족으로 아니 모실 까닭이 없습니다. 뭐 식구가 불어나서 좀 많은 것을 봐야 하기 때문에 힘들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뭐 동참할 의사 있으신 분은 일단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